다리를 쭉 뻗고 앉고 싶은데 햄스트링이 짧아서 안 된다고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매일 한번 해보세요. 어느 순간 햄스트링이 진짜 유연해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Maddy 필라테스입니다. 이 자세가 안 되는 이유는 햄스트링이 유연하지 못하다 보니 골반이 뒤로 눕게 되고 무릎이 굽어지거나 고관절이 벌어지게 되는 거라서 결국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해줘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근육 늘리려고 이런 스트레칭이나 이런 자세를 하게 되면 허리에 진짜 좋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허리에 무리는 없는데 진짜 효과적인 스트레칭 방법 알려드릴게요. 수건 하나만 준비해주세요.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수건을 발목이나 종아리에 X자로 감아주세요. 그 다음 양손으로 수건을 편하게 잡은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피려고 할게요. 그러면서 어디 힘을 주는 게 포인트냐면 허벅지 앞쪽에 힘을 주는 게 포인트예요. 허벅지 앞쪽에 힘을 준 상태로 10초 기다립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힘을 뺀 다음 수건을 몸쪽으로 쭉 당겨주면 햄스트링이 늘어날 거예요. 그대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하는 건데 그냥 일반적인 스트레칭, 누워서 이렇게 햄스트링을 당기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아요. 왜냐하면 길항 관계라고 하죠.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면 반대편 햄스트링은 늘어나줘야 무릎 관절이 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어떤 신경계 시스템을 이용하는 신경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허벅지 힘을 줍니다. 그래서 이때 최대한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거 집중해 주시고 무릎이 내 정면을 계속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무릎이 안쪽을 보거나 바깥쪽을 보지 않도록이요. 자, 이때 발목을 너무 이렇게 몸쪽으로 당기지 않을게요. 이렇게 당기게 되면 우리 신경이 더 늘어나게 되면서 더 찌릿찌릿할 수 있거든요. 햄스트링 근육 자체를 좀 집중해서 늘리고 싶으면 발목에 힘을 뺀 상태에서 스트레칭 해주셔야 해요.